걸라고 돌아섰는데 유고량 선수가 아주 아주 그 알아챘어요.
그렇습니다. 16대 12. 잘 받았습니다.
예.
스매싱. 잘 받습니다. 블로킹 좋습니다. 스매싱. 아, 다시 살려냈습니다. 파인 플레이 김택수. 들어갈 것 같죠? 스매싱.
예.
다시 살아났습니다.
예.
아, 이거 몇 번째입니까?
예.
드라이브. 잘 받았습니다.
예. 예, 또 봤죠?
다시 받았습니다. 김택수 파인 플레이. 아, 그대로 드라이브.
예.
아, 역전.
3, 31구째예요.
아,
31구가 지금 왔다 갔다 했거든요.
좀처럼 그 보기 드문 파인 플레이입니다.
예. 아, 김택 선수 정말 예.
아, 관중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경기 참 보기 드문, 드문 경기인데 말이죠.
예. 31구째 포핸드에 걸렸어요. 포핸드 드라이브.
아, 여기에서 김택수가 아, 어떤 그 계기를 마련해서 아, 역전을 시켜줘야겠는데 말이죠.
예.
마지막 그 대각선 크로스, 어,
정말로 그 김택.